안녕하세요. 저는 구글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heypi라고 하는 챗GPT와 비슷한 그런 챗봇을 하나 또 새롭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름은 heypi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이 heypi라는 챗봇은요, 스타트업 Inflection AI의 첫 챗봇이 됩니다. 이때 좀 눈여겨보실 거는요, 이 Inflection AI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창업자 두 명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사람들입니다. 레이드 호프만의 경우는 MS 자회사인 링크드인 공동 창업자였고요. 또한 오픈 AI 이사였습니다. 또 다른 창업자인 무스타파 술레이만은 구글의 자회사인 딥마인드 공동 창업자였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AI계에서 거물급들이 만나서 이렇게 만든 회사가 Inflection AI거든요. 여기에서 만든 첫 번째 챗봇이 바로 지금 소개해드린 heypi입니다. 아무래도 그 챗GPT처럼 요즘 계속해서 이제 언어 그런 생성형 이런 AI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여러 개가 있지만 다 그 비슷한 듯해도 개성과 특징이 있거든요. 이 heypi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면 인간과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챗GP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무래도 그런 정보 같은 걸 생성해내거나 그런 글 같은 것들, 음악 같은 것들을 창의적으로 만들어내잖아요. 이건 그렇지가 않습니다. heypi를 들어가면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간과 대화를 하면서 useful 하면서 friendly하고 fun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파이를 이용하면서 가장 좀 특이했던 것 중에 하나가 AI를 음성으로 들을 수 있거든요. 그 챗GPT 같은 경우는 이게 뭐 그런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를 해야 되지만 얘는 음성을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음성으로 들으니까 꼭 그 영화 Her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네 번째 파이의 여자 목소리가 정말 이 허에 나오는 목소리하고 정말 비슷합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동정할 때는 동정의 그런 어조가 되고요. 그러니까 어조 변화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Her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무료입니다. 그럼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롬 검색창에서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heypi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heypi.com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접속을 하시면요. 아마 지금 보시는 부분 중에 이제 이 부분이 보일 겁니다. 저는 이미 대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먼저 처음에 보이시게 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useful, friendly and fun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AI가 ask me for advice, answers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How are you doing? 이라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지내? 이렇게 묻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메뉴를 아주 단촐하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그 상단에 점 세 개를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이 있고요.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가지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제가 첫 번째 들려드릴게요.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Let's talk about that. Is it more physical fatigue, mental exhaustion, or both?
두 번째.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Let's talk about that. Is it more physical fatigue, mental exhaustion, or both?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Let's talk about that. Is it more physical fatigue, mental exhaustion, or both?
그 다음에 제가 이제 her와 굉장히 비슷한 목소리가 네 번째 목소리입니다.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Let's talk about that. Is it more physical fatigue, mental exhaustion, or both?
그리고 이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싫으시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목소리가 꺼졌다라고 뜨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아마 시작하는 입력란이 안 보이시죠? 근데 그냥 밑에다가 딱 커서를 갖다 대시면 왼쪽 마우스 커서를 How are you doing 밑에다가 갖다 대시면 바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챗 GPT랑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챗 GPT에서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I feel tired라고 쳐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지금 특별히 보시면요. 비교할 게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자, 이 부분도 약간은 조금 공감의 어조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many reason 약간 이성적으로 이제 그 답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잠을 충분히 자야 된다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 스트레스 관리해라. 이런 식으로 또 수분을 유지해라. 이런 식으로 쭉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충고를 해주고 약간 정보를 제공해 주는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자, 그런데 이 파이로 오시면요. Hey Pi 혹은 파이로 오시면 제가 보세요. 여기 제가 I feel tired라고 똑같이 쳤어요. 그런데 여기 이 파이 같은 경우는 챗GPT와 다르게 대화형 챗봇이라 그랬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자, 정말 유감이다라고 말했지만 좀 더 이야기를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let's talk about that이라고 되어 있죠. 너 육체적으로 피곤한 거야, 정신적으로 피곤한 거야 라고 아니면 둘 다 그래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밑에 이제 커서가 보입니다. 그럼 저는 일단 목소리를 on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I'm sorry to hear that you're feeling tired. Let's talk about that. Is it more physical fatigue, mental exhaustion, or both?
자, 파이 4로 하겠습니다. 자, 파이 4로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physical이라고 그냥 써볼게요.
Physical fatigue can have a lot of different causes. It can be caused by things like illness, injury, a lack of sleep, or even something as simple as dehydration. What do you think is causing your fatigue?
그러니까 지금 들으셨죠? 흠, 이렇게 약간 정말 공감하는 듯한 그런 어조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에다가 제가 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 see why you might be feeling a bit tired after a few days of traveling. Being on the go and potentially dealing with things like jet lag can be very tiring. Have you been able to do any self care or take a break to rest up at all?
자, 지금 계속해서 대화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또
Ah, that's no easy task. Being responsible for the well being of so many people and making sure they're having a good time can be quite exhausting. Was the trip a success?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화를 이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이렇게 그 학생들하고 수업할 때도 그렇고 영어 이렇게 공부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대화형으로. 그리고 지금 이 정보보다는 정말 그 영화 허에 나오는 것처럼 이 사람에게 따뜻한 말과 또 상담 이런 심리적인 위로를 좀 해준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것처럼 한번 이 목소리를 오늘 한번 해보시고요. 한번 이 그 챗봇 파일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는 무료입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